안녕하세요. 연세내과 연세위장내과 임대순입니다. 여러분들 대장암의 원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죠? 벌써 머릿속에 딱 들어오시죠? 비타민 D 부족. 비타민 D가 부족해서 대장암에 걸린다. 여러분들 생소하게 들리시겠지만 실제적으로 그래요. 캐톨릭의 이해인 신부, 김성수 신부님, 울지마 텀스에 그런 분들 보시면은요, 술, 담배 많이 하고 고기 많이 먹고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대장암이 걸린다라는 말씀이에요. 어떤 할머니도 안식교인이고 자기는 술, 담배도 안 하고 고기랑 고기 먹어본 적도 없는데 암에 걸렸다고 그러잖아요. 그 원인이 뭐라고요? 비타민 D 부족이에요. 그럼 어떻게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대장암에 걸리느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담즙에는 1차 담즙이고 2차 담즙이 있는데 비타민 D가 충분하면 좋은 담즙이 계속 우리 몸에 쌓이는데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소장에서 담즙을 흡수를 못해요. 1차 담즙을. 그래서 대장으로 넘어가고 대장으로 넘어간 담즙이 다시 흡수돼서 2차 담즙으로 대장균에 의해서 변질된 담즙이 우리 몸에 쌓이게 되고 변질된 담즙이 대장세포, 위세포를 죽이기 때문에 위암, 대장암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타민 D가 얼마나 부족한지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고 믿어야 본전이다. 비타민 D는 우리 몸에 모든 사람이 없다는데 그거 꼭 채워줘서 위암, 대장암, 유방암, 전립선암, 치매, 심장마비 이런 거를 안 걸려야 돼요. 그러니까 대장암의 원인은 비타민 D 부족이다. 여러분들 이해가 잘 안 가시죠? 대한민국 사람들이 대장암 세계 1위예요. 대한민국 사람이 술, 담배를 세상에서 제일 많이 먹는 사람도 아니고 기름기 있는 고기를 제일 많이 먹는 사람이 아니고 세계에서 비타민 D가 제일 낮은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